안녕하세요. 예비 이삼 학번 임현경입니다. 굉장히 짬이 차있는 산업디자인학과 컨셉입니다.
네, 저는 기계공학부 항공우주공학 전공이고요. 미래 모빌리티라는 복수 전공을 하고 있습니다.
어, 저는 그 산업디자인과를 전공 중이고요. 제 목표는 디케이아이디 스튜디오에 그 들어가는 거?
저는 국어국문학과이고 아직까지 제가 학부다 보니까 전공이 생기지 않아가지고 뭘 배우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시나 소설 수업, 문법 수업.
학부를 다녀서 뭐 학과가 아직 정해진 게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 조금 의심스러웠어요.
사람 얼굴 보고 나이 맞추는 거에 대해서 좀 자신감이 있어가지고 일 번님이랑 사 번님 중에는 이제 확실하게 있겠다라고.
다른 분들 다 봤는데 딱 봐도 저보다는 어려 보였어요. 근데 유독 삼 번님이 좀 앳돼 보였어요. 철학의 이해라는 교양 과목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. 제 미래랑은 상관없다고 생각한 과목이었는데 그래도 막상 들어보니까 어, 흥미롭고 재밌었던 과목이었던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철학이랑 좀 안 맞아요. 재수강해야 돼요. <laughs>
저는 그 뭐지? 백운호 교수님이 진행 강의하시는 디자인 제도 및 도학이라는 그 수업을 들으면서 제가 진짜 산디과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고, 그리고 거기에서 면도날을 해부해가지고 내부를 이렇게 확인하고 그 다음에 캐드로 그림을 그리는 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.
분위기가 이분은 그냥 선배님이시구나, 나도 학교 많이 다녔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저는 창업과 경영이라는 과목이 제일 기억에 남는데 사람 만나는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 경영이랑 연관 지어서 창업이라던가 아니면 관련 자료들을 보면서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같은 거를 생각하다 보니까 좀 많이 기억에 남았던 것 같습니다.
너무 두루뭉술하게 이야기하셔가지고 겉만 이야기하시는 느낌? 실용한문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. 저는 한문이 되게 막연하게 어렵다라고 생각하고 외울 양도 정말 많았는데 이게 김민정 교수님께서 진행하시는 수업인데 그 교수님께서 강의력이 정말 좋으시고 이해 안 되는 한문을 이해시키려고 노력하시는 게 보여가지고 저는 정말 재밌게 수업했습니다.
대학교 수업은 이름 자체가 다 좀 흥미있고 재미있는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한 번쯤은 다 들어보고 싶어요.
일 번님이랑 사 번님 중에는 확실하게 있겠다.
학과가 아직 정해진 게 없다 이렇게 말씀하시길래
구체적으로 말을 안 하고 피하려는 느낌.
한 두 명 정도는 삼 번을 뽑을 것 같았어요.
유독 삼 번님이 좀 앳돼 보였어요.
아,
뭐니 뭐니 해도 돈을 지원해주는 게 최고잖아요. 근데 제가 전공 관련된 여행을 갈 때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삼십만 원 이렇게 지원받아서 갔던 경험이 있는데 그게 정말 저는 좋아서 꼭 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. 뭐 관람비, 교통비는 물론이고 식비까지 지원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부담도 덜고 재밌게 놀다 온 경험이 있습니다.
어, 과제나 아니면 갑자기 급하게 제출할 서류 같은 게 한 번씩 생기는데 프린트기가 어디에 있는지 그 위치를 한번 확인해 봤으면 좋겠어요.
프린트 위치 파악하기는 아, 이거는 재학생 아니면은 알 수 없는 건데
저는 교수님을 안 무서워했으면 좋겠다가 이제 제일 큰 것 같습니다. 교수님을 이제 좀 어려워하거나 잘 안 만나려고 하는데 식사 시간을 가지면은 시험이나 이런 건 아니더라도 약간 진로 같은 거를 말해주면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도 해주시고,
교수님이랑 이렇게 선뜻 먼저 만나가지고 식사하자고 이렇게 제안하는 게 솔직히 좀 쉬운 일이 아닌데 그렇게 얘기하시니까 저는 새내기인가? 그렇게 막 큰 꿀팁은 아니고 되게 사소한 건데 어, 학교에 이제 정문이나 후문 이런 문이 다 따로 있잖아요. 근데 그게 건물 위치에 따라서 뭐 정문으로 가면 빨리 나오고 또 후문으로 가면 빨리 나오는 그런 이렇게 수업하는 건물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 지름길을 파악하는 게 꿀팁이라고 생각합니다.
저건 누구나 할 수 있는 말 아닌가요?
꿀팁을 얘기하는데 굳이 지름길 얘기하면서 학교에 대해서 너무 아는 척 하려는 것처럼 보였어요.
진지하게 한번 물어본다면 학교에 그 심리상담센터가 있다는 걸 한번 말해주고 싶습니다. 선배나 친구들, 교수님한테도 한번 가봤었는데 전혀 풀리진 않더라고요. 그냥 얘기만 했었던 것 같은데 좀 신기했어요. 제가 처음 본 사람한테 제 얘기를 다 한 것도 신기했고 다 얘기를 했을 때 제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가 어느 정도는 풀어졌어요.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열 번까지는 공짜라고 하니까 꼭 혼자 앓지 마시고 가셔가지고 해결했으면 좋겠습니다.
토익은 전공에 상관없이 무조건 필요한 거잖아요. 책하고 교재도 다 제공해주고 장소하고 간식비까지 제공해주는 그 스터디 프로그램? 그런 게 있어가지고 한번 이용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저 공부해본 적이 없고요. 이거 다 대본입니다. <laughs> 말 나온 김에 진행되는 프로그램 여기 옆에 띄워드리니까 한번 확인하세요.
전부 다 좀 부족했어요, 대답이.
꿀팁을 얘기하는데 굳이 지름길 얘기하면서
삼 번님이 새내기인가?
아, 삼 번으로 계속 몰아가야겠다.
말씀하시는 걸 살짝 변형해서 하는 느낌?
아, 학교를 많이 안 가보고 이제 줌이라던가 아니면 비대면 수업으로 수업을 들어서 학교 생활 같은 데는 구체적이게 말했던 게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.
혹시 학교에 두파리 보러 가보신 적 있는 분?
에타에도 많이 올라오는.
두팔이요?
두팔.
마스코트 같은 고양이를
어,
모르시는구나.
어, 그 에타에 진짜 많이 올라오는.
모르신, 어, 모르신다.
아, 제가 에타를 안 해요. 제가 에타를 안 해서 두팔이?
아, 어, 잠시만. 아니, 두파리를 보는 게 말이 되나?
뭐 두파리가 좀 학교 마스코트인데 울산 대학교 다니면서 두파리를 모른다는 게.
두팔이 진짜 저만 모르나요?
다들 공, 공강 때는 뭐 하세요?
저는 과방에서 시간을 보내거나 자기도 하고, 아니면 북라운지에서 막 그게 누, 누울 수 있는 곳에서 막 자고.
다 비슷하구나. <laughs> 어, 저 카페 가서 자요.
공도 뭐 어떤 거 하세요? 카페, 카페에서 자요?
구, 굳이 카페에서.
네, 카페. 커피 마시는 것도 좋아하고 그 카페 냄새나 노래 듣는 걸 좋아해가지고 공강 때 자주 가서 자요.
음, 음.
네, 잘 넘어갔습니다.
대학 들어올 때 로망 이런 거 있었어요?
전 씨씨요.
저도 씨씨요. 씨씨를 좀 오래 하는 거, 졸업하고 졸업한 다음에 취직할 때까지 해서 결혼까지 하는 거. 근데 이미 헤어져가지고. 네, 네.
아,
<laughs>
이 번님은 꽈팅 나가보셨어요?
아, 저요? <laughs> 아, 저 한 번 나가봤습니다. 가서 술을 엄청 마시겠지 이러면서 좀 걱정을 많이 했는데 아, 생각보다 재밌더라고요.
연결은 되셨어요?
아, 아니요, 안 됐어요.
아, 안 됐어요.
<laughs>
아.
아니 근데 아까부터 계속 연결됐냐고 물었는데 보통 과팅을 약간 친구 사귀려고 가지 않아요?
제가 아는 꽈팅은 보통 무조건 이 이성 친구를 사귀고 싶어서 나가는 친구들이 대부분이고, 친구로서 발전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친구가 된 거지, 또 마음에 들었다면 제가 봤을 때 이성 친구가 됐을 겁니다.
이제 꽈팅 이제 상상만 해보고 좀 많이 부럽다. 다음에 <laughs> 따라가고 싶다. 아, 저요? 다?
아, 저는 이 번 분을
네.
아, 네.
골랐습니다.
아, 이공학번으로 이제 이번에 스물세 살인 김시현이라고 합니다.
헐. 헐. 헐.
네, 저는 이십삼 학번 공사 년생, 이번에 이제 스무 살 된 임현경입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
너무 너무 철저하게 막
네, 더 준비를 네, 카페에서 잔다고 하고
아니 막 토익 얘기하시고 이래가지고 아 나는 막학년이신가? <laughs>
그 정도면 사 학년이 할 수 있는 이제.
아무도 의심 안 하길래 진짜 뭐지? 나 연기 잘하고 있나 싶었어요. <laughs> 오늘 교수학습 개발센터 프로그램 소개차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는데요. 어, 미리 이렇게 선배님들 만나서 너무 좋은 시간이었고, 그럼 저희는 학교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.